다 살아서 빨라빨라 올라온다.
이거 뭐예요?
쥐고기 이거 쥐고기.
쥐고기?
쥐포 이거 쥐포.
지퍼 만드는 고기. 예전에는 요걸로 지퍼 만들었어요?
그래.
근데 이거 펄떡펄떡 뛰는 것도 뭡니까?
아, 꽁치 아이가.
꽁치! 꽁치! 요즘에 학꽁치 잡힌다더니 진짜 잡히네요.
학공치
학꽁치 요새 많이 잡힌다. 그래.
학꽁치.
어.
이거.
저 오는데 본게 많이 올리샀더라.
바로 앞에서 잡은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어.
예, 어디서?
사장님 이거 보세요. 학꽁치 잡은 거 보세요.
요새 꽁치 많이 잡히거든.
요거.
이건 쥐고기하고.
씨알 개왔네.
네, 씨알이 좋죠?
근데 이 고기 이름이 뭐야?
쥐고기.
쥐고기.
참, 이게 지고기구나. 나 지난번에 조그마한 이가 한 마리 잡히던데. 난 그래서 이게 혹돔인가 나는, 참, 지고기였구나.
예.
쥐고기.
아. 아니, 그래.
쥐고기 크죠?
아니, 근데 어디서, 어떻게 잡은 건데?
요 앞에서 잡은 거예요.
낚싯대 가지고?
예, 요 귀산 앞에서.
아니, 나도 학꽁치 채비해보려고 그러는데?
채비해 가서 빨리 잡아보세요.
할머니, 근데 옛날에 학꽁치 그 뭐냐, 그 찌까지 달려있던데 왜 찌를 놓고 지난번에.